여러분 안녕하세요. 세종시 어린이 환경뉴스의 앵커 유수연.
박수아입니다. 첫 번째 뉴스입니다. 세종시는 최근 멸종위기 일 급 야생동물인 수염풍뎅이가 이응다리에 나타났다고 합니다. 구성모 기자를 연결해 보겠습니다.
네, 저는 세종시 이응다리에 나왔습니다. 수염풍뎅이는 보시는 바와 같이 몸 길이가 약 삼십칠 미터 정도로 푸른빛이 도는 갈색 딱지 날개에 얼룩 무늬가 있으며 수컷은 부채 모양의 더듬이를 가지고 있습니다. 수염풍뎅이가 어떤 곤충인지 전문가 인터뷰를 해보겠습니다.
네, 수염풍뎅이는 알에서 알에서 선충이 될 때까지 사 년이 걸리고 매년 애벌레로 겨울을 보냅니다. 유월에 번데기 과정을 견뎌 선충이 되, 되고서 중, 충으로 활동하는 기간은 약 한 달 정도로 이때 짝짓기를 해 알을 낳습니다.
그럼 수염풍뎅이는 어쩌다가 멸종위기 동물로 지정됐나요?
네, 수염풍뎅이는 주로 강한 하천 수변에 살고 있는데 최근 하천 사업과 하천의 물이 범람해 땅속에 사는 애벌레가 피해를 입었습니다. 또 도시 활동도 중요한 이유, 이유입니다.
그럼 장수풍뎅이를 보호
아니면 수영?
그럼 장수풍뎅이를 보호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하나요?
네. 생태계 과정을 지키기 위해서는 수염풍뎅이 같은 멸종위기종은 함부로 포획하거나 보관하면 안 됩니다.
두 번째 뉴스입니다. 세종시 도심 하천에서 멸종위기 일 급 야생동물인 수달이 발견됐다고 합니다.
제천변 산책로드에서 발견되었다는 제보를 받고 국립생태원 연구진이 금강 일대 삼 점 오 킬로미터 구간을 정밀 조사했다고 하는데 현장에 윤달종 기자 연결해 보겠습니다.
네, 제천 하류 구간에서 확인된 수달은 최소 두 마리 이상 하천 안에서 먹이를 찾거나 특정 바위에 여러 차례 배변, 배변하여 연이어 포식, 장 몇, 몇 포착되었, 포착되었다고 합니다. 전문가의 의견을 들어보겠습니다.
영역 표시를 했다는 것은 단순한 이동 통로가 아닌 실제 서식한다는 것이 증명된 것입니다. 수달은 육십에서 백 센티미터 정도의 길이이고 수중 생활에 알맞게 다리는 짧고 발가락 사이 물갈퀴가 있는 게 특징입니다.
그 수달이 발견되었다는 것은 어떤 것을 의미하나요?
생태계에서 중요하다고 인식되어 보호가 필요하다고 생각하는 종으로 그 지역의 대표적인 동식물을 깃대종이라 하는데 그 수달은 우리 충청지역 깃대종입니다. 즉 우리 지역 생태계와 공존한 것을 의미합니다.
세종시 제천 해, 형, 현장에서 윤다준 기자였습니다.
마지막으로 수달 같은 경우 일본에서는 이천십이 년 공식적으로 멸종됐다고 선언한 바 있습니다.
맞습니다. 도시와 하천 개발로 멸종위기인 수달, 수달 같은 동물을 어떻게 보호해야 할지 챗 지피티 전문 여우영 기자를 연결해 알아보겠습니다.
챗지피티에 멸종위기동물 보호하는 방법을 입력해 보았더니 크게 서식지 보호와 복원, 불법행위를 단속하고 처벌하는 법률 강화, 시민들의 동물보호 인식을 높이기 위한 교육을 더 강화해야 한다고 나왔습니다.
그렇군요. 또 어떤 노력을 해야만 하나요?
이외에도 국가 간의 협력이나 동물보호 단체들의 자금 자원을 통한 보호활동도 필요하다고 나왔습니다.
오늘은 세종시 멸종위기 야생동물과 보호, 보호 방법에 관한 뉴스를 전해드렸습니다.
이상으로 뉴스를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